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방어돼.
우리 이길 수 있어요. <laughs>
우리 지금 몇 승 몇 패? 사 승 일 패인가?
사 승 일 무.
아예 패 없어 우리.
일 무,
아, 사 승 일
패
일 무.
무구나.
사 승
어 어.
무패네 무패.
일 무.
패 없음.
패가 없네 우리 그러고 보니까.
그 패조차 우리가 우리가 <coughs> 장난으로 해서 진 거잖아.
맞아.
그러네.
음.
<laughs> 아니야, 잘했어. 왜 그래.
아, 꾸나님이 너무 잘 받쳐주니까 리퍼하기가 편해.
음.
음, 잘했어, 잘했어.
음.
사 승 일 무네. 사 승 일 무.
그러니까 짚라인이 완벽하니까 나도 위도만 보기 편했어.
음.
네. 다 잘하고 있어.
막
아니야, 해, 해. 꾸나야 하고 싶으면 해. 줄게.
너너 이길 거임.
<laughs> 아, 질 때 꺼내는 게 겐지야?
어, 그렇구만. <clears throat> 와, 진짜 목 나가겠다. 아, 높은 음이 안 되는데?
쉬엄쉬엄 하소.
그거 있잖아. 내가 잘하는 유리창 닦기 웃음이 안 돼, 지금.
아.
아, 이거는
<laughs> 그게 안 돼, 지금. 아, 진짜. <laughs> 그게 안 돼.
어, 위도 정면에.
어? 위도 있어요? 누구 위도?
위도 다리에 다리.
누구 위도우지?
<laughs>
<laughs> 여기 유리창 닦아요, 여기.
저거 저거 레니님 위도우네요.
당연히래, 넷스래. 화이팅, 화이팅. 우리 이길 수 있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진입 가능하지, 그럼.
화물 밀어요.
진입 가야지. 윈선이랑 리퍼랑 같이 뛰어들어.
어, 힐 밴 넣어.
일 밴 먹었어요.
우리 힐 밴, 우리 힐 밴 너무 많고.
어, 근데 거기 많아? 거기 뭐 있어?
많아 많아.
예, 다 있어요.
디바필!
뺐어요, 이제.
디바 머리 깨.
가보자.
디바펑! 디바펑!
여펑.
디바 잡자.
전 화물 밀게요.
응. 내가 케어줘.
우리 힐러들.
내가 케어줘.
메시필! 메시필! 메시 포커싱 좀.
어, 뭐야?
아이고.
아이 까비.
아나카, 나이스.
왼쪽에, 왼쪽, 왼쪽에 위도우.
거기 힐 안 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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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거기 힐 안 돼. 힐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소녕 나이스. 소녕 잘한다니까.
위도 반피! 위도 반피!
위도, 여기, 여기, 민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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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위도 반피! 위도 반피!
위도 캐피, 나이스.
아, 민호 형한테 인사하고 있는데 왜 죽여?
아이고, 아이고.
우리, 우리 힐러들 뒤에 있어. 윈디 녹여, 윈디 녹여드림.
와 오졌다. 너무 잘했다. <laughs>
어, 너 또?
<coughs> 허버, 허버.
예상하셨네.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잘하고. 이 층에, 이 층에
어, 윈도우,
위도필!
위도우, 이 층에
위도필!
위도
위도우,
위도필!
위도우.
반피, 위도 반피.
위도필! 위도필!
이 층에 위도우.
위도필! 위도필!
위도우 없어.
윈, 윈선 녹이는 중.
네.
나이스.
이거 방벽 깨, 빨리 깨줘야 돼.
어 매트릭스 민호짱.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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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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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위도 반피? 어 나만 노리네?
윈선 물린다. 저 뒤에 윈선 물린다.
여기 힐 밴, 우리 힐 밴 너무 많고.
윈선.
일 차단 일 차단 일 차단 했어 되게.
어, 나 죽겠다, 이거.
어, 잘해.
<clears throat>
오랜만이다.
나이스. 우리 힐러세요?
내가 아나 옆에 확실히 있어야 되고 윈디가 위도 철저히 물어야 돼.
없어요.
어, 터졌다. 에이.
뽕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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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채.
에이, 그럼.
<coughs> 아깝다, 아깝다.
뽕채.
아, <laughs> 대기님.
우와 막
<laughs>
어, 잔다.
오.
이걸 아나로 복수하시.
이거 이거 역공 가능할 것 같은데? 와 이거 보고 있어. 아직 보고 있어. 아직 안 끝났어.
오케이.
이거 겐지, 겐, 겐지 용감 타이밍.
윈디니 한 맞춰서.
또 이 층.
안 돼!
아이고, 이 층에. 아, 미치겠다.
아, 이거 메르시 달고 다녀, 이 형.
<laughs>
나 나 나 위도우랑 <laughs> 위도우랑 뒤에서
아, 메르시
위도우 너무 아파.
나 위도우 나랑 째고 있어.
<laughs> 비행기에서 뭐해.
디바 올란다. 디바 올란다.
<coughs>
저기
재워놨어, 여기, 여기, 윈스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나, 기다려. 머리가 안 보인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그래, 춤 춤춰 빨리.
<laughs>
<laughs>
시 시시대.
시시래. 겐지, 겐지 소리.
오른쪽 겐지 이 층.
네.
아씨, 못 올라간다.
위도 위치 좀요.
겐지필, 겐지필.
어, 뺐어요.
위도우 위치 안 보여요, 아직? 위도우, 위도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위도필, 위도필.
위도컷.
아, 저 메르시 진짜.
윈스턴, 윈스턴 화났다, 윈스턴 화났다.
윈선 힐 밴.
네.
저 형, 나 피 육 남았는데 그냥 가네?
우리 윈스턴 힐 안 돼요.
아, 뭐 나 죽었어 그냥.
아, 뭐 잡을 게 없냐?
어, 메르시 엄청 붙어 다니네 저기.
위도우 궁, 위도우 궁. 아이고.
나만 무네.
오 위도 위치 저
<laughs> 살았어.
<laughs> 네.
제대로 봅시다.
아, 채팅 친다, 채팅, 채팅.
위도우 조심.
어 우리 우리
물려버렸다.
<clears throat>
아, 저 메르시 잡아야 되는데.
오른쪽 위에 겐지.
네.
갈게요, 한번 갈게요.
네.
빨리 더 빨리 나와줘야 돼.
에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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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보러 갈게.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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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위에 겐지.
아, 이 층을 못 먹겠다.
여기다 뽕 주는데?
아이고, 위도우.
겐지
우리 여기 너무 여기서만 논다. 쭉쭉 나가야 돼. 나이스.
근데 이거 살릴 거예요, 아마 메르시가. 안 살리나? 응, 살리네.
살렸어요.
진니까 진니까.
살렸어요.
우리 쭉쭉 나.
우리
어,
자포.
대기님 필, 대기님 필, 대기님 말안되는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어. 디바, 디바, 디바.
재웠어.
디바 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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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이스, 나이스.
내릴게요.
내가. 어, 어, 내가 나 올라왔는데.
<laughs>
나, 나 힐 되냐? 나 힐 돼?
뭐.
오른쪽으로 나올 것 같은데? 아니네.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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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가자.
정면, 정면, 정면.
잔다, 잔다, 잔다. 탱킹, 탱킹.
어, 위도, 어, 나이스. 우리 탱들.
위도 정해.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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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그것도 자.
위도 필, 위도 필, 이 층
<laughs> 아,
겐지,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오른쪽 이 층 위도 필.
겐지도 개피.
위도 필, 위도 필. 훅 없는 거.
어, 힐 안 돼?
왜 거기 메르시 가요,
위도 거.
컷.
메르시가.
위도 제스 죽였어.
나이스.
메시필.
어, 우리, 우리 뒤에 물린다, 뒤에 물린다.
위도, 어, 저기, 우리.
우리 힐러 물려요.
레시카.
아, 간다.
내가, 내가 볼게.
아, 숨었는데.
민선 개피, 민선 개피.
재웠어, 재웠어.
민선 컷.
나이스.
아나 개피.
우리야.
아, 알아.
아이고, 좀 늦게 켰네.
아나 컷.
야, 화물, 화물, 화물 안 민다, 얘들아.
내가 밀는 중, 내가 미는 중.
위도 컷. 메르시 못 나오고 있어, 지금.
네.
메르시 컷! 살리고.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이거 겐지 용검.
뽕 받았다, 뽕 받았다.
재워놨어, 재워놨다, 누구.
나이스.
안 나가졌어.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둠피.
둔피, 둔피, 둔피. 아이고, 우리, 아이고, 나이스.
둠따, 둠따.
우리 아나 힐 없어. 네.
원숭이 필.
재워놨어.
뒤에, 뒤에 재웠다.
다 개, 다 개, 다 개피, 다 개피, 다, 다 개피 만들었어.
<clears throat> 나이스, 잘한다.
디바, 디바 나만 봐, 씨.
<laughs>
이거 밀 수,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주아 펑이요.
일 벤.
우리 모이라 없어.
응. 나이스, 이제 위도 프리 딜이다.
이거 겐지 용검 타이밍.
응.
네.
이거 부숴주세요, 방벽.
호빵 깔았다, 호빵 깔았다. 몇 화났다, 화났다, 민서 화났다.
내가 재울게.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나이스.
겐지카.
나님만. 둔피부터 봐야 돼. 이거 둔피 오래 살면 안 돼.
아이고.
아!
<clears throat>
아, 레시필.
오, 포커싱 봐.
잘한다.
트레, 트레, 트레 여기 있어요.
나 계속 비비고 있거든?
네, 가요, 가요.
디바 펑, 디바 컷.
둠, 아이고.
아이고.
눈빛 뒤에 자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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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준비, 뒤에.
눈빛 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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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나 밑에, 꾸나 밑에.
아유.
둠컷, 둠컷.
이거 리퍼, 리퍼 케어.
어, 위도 필. 위도 케어 좀.
리퍼 케어만, 리퍼 케어하면 돼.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그래도 컷.
리퍼만 케어하면 돼.
뽕메르시.
목메르시.
윈스턴 컷, 윈스턴 컷. 뭐야, 이거.
게다가 위에 힐 한 번만 줘봐. 게다가 어, 나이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끝났어.
어, 뭐야, 얘.
오, 겁나 비볐어, 겁점에서.
불쌍했어. 나이스.
잘 비비네. 아.
나 팔수면임.
<laughs> 잘했다, 잘했다. 엄청 잘했다, 진짜. 어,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laughs>
메르시 딱 좀 슬프대.
아, 근데 이거 이것 점에서 자폭이 진짜 너무 큰 건 했다.
아, 근데 진짜 자폭 없었으면 못 밀었을 수도 있어.
아,
네.
어.
들어가기 힘들었어. 메르시가 계속 그냥 위도우 갔다가
음, 위도우, 어, 위도우 같은. 메르시가 잘했는데.
진짜 아 누웠네? 어 이걸 <laughs> 깨어나겠지.
<laughs>
<laughs> 아
어이, 뭐야, 떨어져. 이거 깜짝 쉬어야겠다. 숨어있다가 해야 돼. 위로 한번 한길이 형 특성상 분명히 물러올 거란 말이지, 이 층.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가자. 이렇게. 좀만 더. 됐다, 됐다, 됐다.
거기서 시프트 쓰면서 앞으로.
응.
<laughs> 아, 여기서?
어.
시프트 쓰면서 앞으로 눌러.
시, 그치.
아, 이렇게?
어, 이렇게 오면 된다.
어.
근데 이렇게, 어, 제아처럼 저렇게 올 수도 있고.
어.
끄트머리 딱 맞춰.
겐지 있다, 겐지.
오케이. 화이팅!
한번 우리가 물, 한번 물어볼래요?
이
어, 위도우 있다, 위도우.
위도 오른쪽 오른쪽 이 층으로.
한번 물자.
다 같이 물어보자 그냥.
한번 물어보자. 어, 한번 이거 다 물 거거든.
위도우 정면! 이 층, 이 정면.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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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자, 자, 아, 그게 깨웠어요.
나이스, 나이스.
미안해.
와, 힐 밴 들어갔어.
어이구.
나 아나 잡았어. 아나만 잡았으면 돼.
음. <laughs> 아, 아나 민호인데 이번에?
뺄게요.
어 미도 바뀌었네?
음. 괜찮아, 우리.
<laughs> 이런.
겐지야, 걔 피 빨아 이거. 걔 피 빨아. 개떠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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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개뜨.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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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니까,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이제 힐 줘.
왜. 아유, 나 줄려 했는데 좋았어.
채채채채채채.
그러니까 이러면 좋은 게
<clears throat>
시간 벌었어, 시간 벌었어.
뚫려도 죽어도 이렇게 해야 돼.
아이고 터졌다.
난 없어요.
우리, 우리 모이라 살려. 왜 가만히 있어?
우리 모이라 죽었어요.
나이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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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해줬어.
궁 채웠어요. <laughs>
오, 수면 빠졌다.
나이스.
위도 개피, 위도 개피.
나 살았다.
삼 딜이구나.
응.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정면에 그 옆에 벽 안에.
삼 딜이어도 좋아. 우리 윈, 윈, 윈디라서.
아, 근데 위야?
광영 힐 밴, 광영 힐 밴, 광영 힐 밴.
겐지, 겐지 정면.
겐지필 겐지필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겐지, 겐지 딸피.
겐지필 겐지필 까비.
윈스턴 뒤로.
하게 하게. 나 힐 될까 조금?
알갈.
어, 해.
나 위도 보고 올게.
아, 잠깐만, 그 뭐야, 뭐야. 화물에, 화물에 레닌.
아, <laughs> 레밍.
위도 전면.
레닌 반, 레닌 반, 개피.
민서, 메르시 잘랐어.
일단 무빙하면서 위도우 피 빨아.
어?
안
겐지도 개피, 겐지도
뒤에
하게 빼, 안 하게 빼, 안 하게.
개피.
위도우, 뒤에 위도우, 뒤에 개떠가, 뒤에, 기,
어?
아나도 컷, 힐러 다 컷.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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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봐야 돼.
예?
깨떡아, 나, 나 힐 줘야 돼.
겐지도 컷, 겐지도 컷.
어, 그렇구나.
위도 컷.
깨떡아, 조금 나 힐 줘야 돼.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
어?
아,
아니 근데 이거
오케이, 나이스.
개떡이 혼자 편하네. <laughs>
<laughs> 나 혼자 되게 즐겨 했는데.
응? 뭐라고?
<laughs> 방금 되게.
아, 아까워.
아, 한조 나한테 보내주지? 나이스.
위도우 궁.
아이고.
위도궁 이십 초니까 언제지? 오십오 초쯤에 끝나요.
네.
어, 나 이거 없어. 점프 없어.
괜찮아?
나님만 다 죽이지 말아봐요.
위도 왼쪽 이 층, 위도 왼쪽 이 층, 위도 왼쪽 이
위도우, 위도우 저기 방에, 방 안에, 방
다,
층.
안에.
아, 다 죽이지 말아봐.
정확한 jump pack.
아, 위도 개피.
나이스.
아, 한 입만.
위도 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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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이.
겐지 일 층.
어, 위도 후 없다. 가야지.
궁게이지?
겐지 올라간다. 겐지 올라간다. 겐지
겐지필, 겐지필,
개피.
올라간다.
겐지필, 겐지필 따길!
아, 깨비.
겐지, 겐지, 겐지 옆으로 들어왔다.
어, 우리, 우리 윈선 die, 윈선 die. Backdoor 조심.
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어, 내가 내 뒤에 있기 잘했다. 레킹볼이 backdoor 하려 했어.
아이고, 이 층 위도우.
어, 나 피 없다. 큰일났다. 이거 힐 돼요?
꾸나 들어와.
힐 돼요? 에? 이거 훅 빠짐, 훅 빠짐!
위도 개피.
이거 훅 빠짐!
어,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laughs>
아, 이거 메르시, 한조에 메르시 붙었다.
너무 좋아. 아, 진짜 너무 좋아하네.
아니, 되게 좀 불쌍해, 불쌍해질 것 같아, 이제는.
한조 밑에 heal pack 방에.
아, 뭐야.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 어, 우리, 우리 아나 없어요. 좀만.
반피, 반피. 저 이제 피, heal pack 먹었다.
뚝배기 조심해야 돼. 레, 레킹볼 노일리즈 걸리겠다.
이 층에 겐지, 이 층에 겐지.
겐지 지뢰 밟은 거, 지뢰 밟은 거, 겐지.
한조 봐줘, 한조. 한조 봐줘, 한조 봐줘야 되는데
아이고.
아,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저거 혼자 보잖아. 포커싱 좀 해봐.
아이고, 우리.
똥검이다. 도망가.
안 돼.
어, 그래야 되는데 도망이 안 돼. <clears throat>
아이고.
힐러 다커!
손 다시 한번 가봐.
한조 커!
나이스.
이거 비비고 해볼만한데, 이거?
이거 들어, 들어갈 만해.
해볼만한데?
어, 해볼만한데?
무조건 들어, 들어갈 만.
얼마나 해볼만해.
위도우 궁.
이거 얘네 아나도 잘라놨었거든요?
아, 점프, 점프, 점프.
응.
윤현 컷.
우리 제아 없어. 우리 아나 없어.
우리 아나 없어, 우리 아나 없어.
인, 인지해야 돼.
응.
이래도 이겨.
응.
응.
공놀이!
하늘시 위에. 메르시. 메르시 뒤에 개피.
냉.
녹여.
저 필! 맥크리.
레킹볼 커.
안 돼.
나이스.
맞습니다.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
아.
<laughs>
<laughs>
<laughs> 아, 잘하네.
어이, 까비. 이거 나 없을 때 같은데?
음.
응?
응?
나랑 비슷하네.
<laughs> 좋아. <laughs>
오케이. 아, 내게 투지. <laughs>
나 딱 만 이천 넣었다.